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즐거운 체험 채널 포시티브의 포시입니다. 방문해주신 모든 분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타로카드 독학 시리즈 57번째 컵 7번입니다. 순서를 보시면 먼저 키워드를 보고요. 두 번째는 그림의 의미, 세 번째는 금전운, 직장운, 연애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워드입니다. 키워드는 생각만 번잡함, 이것저것 계획만 잡는, 또는 현실적인 행동력이 부족한, 상상만 하다, 또 모호한 계획, 막연한 기대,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만약 역방향으로 이게 나왔으면 역방향의 키워드는 엉뚱한 계획, 도전, 망상, 욕심만 많은, 착각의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계획의 무산, 도전하지 않고 상상으로 그치는 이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보시고 그림을 해석해 볼까요? 자, 그림을 보면 뭔가 모르는 애매한 회색 구름 속에 7개의 컵 안에 드래곤, 월계관, 보석, 성, 그리고 사람의 얼굴, 그 다음에 하얀 베일에 뒤집어 쓴 사람, 그 다음에 뱀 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7가지의 의미를 한번 볼까요? 우선 이제 드래곤입니다. 자, 드래곤은 악마와 불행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힘, 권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월계관은 승리와 명예, 명성, 성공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다음엔 보석입니다. 보석은 부와 풍요, 재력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얼굴에 나타나죠. 사람의 얼굴은 사랑의 동반자, 명성, 인기 이런 것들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베일에 쌓인 사람, 베일에 쌓인 사람은 신비주의, 종교적 선망, 아니면 죄의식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요. 뱀은 열정적인 욕망, 통찰력, 지혜, 이성, 계략 등을 나타냅니다. 컵은 마치 이제 트로피를 연상시키고 있죠. 근데 한 남자가 그것을 보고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를 표시합니다. 하루빨리 정신을 가다듬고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루하루를 이렇게 보이지도 않는 뜬구름 잡는 방식으로 환상에 빠져 허우적대고 말 것입니다. 입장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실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욕망만을 쫓는 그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허황된 꿈을 꾸지 말고 지금 현재 목표가 뚜렷하지 않은데 확실한 목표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금전운, 직장운, 연애운입니다. 먼저 금전운을 한번 볼까요? 금전운은 당신의 변덕이 상대를 지치게 합니다. 확실한 생각이 없다면 남들과 함께 투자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충동구매로 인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투자할 곳에 방향을 잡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기대했던 돈보다 적게 들어오는 것 같고요. 자금은 지금 계획한 것에서 절반 정도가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지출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하면 곤란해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역방향입니다. 자, 역방향은 마음은 급하고 나갈 곳은 많은데 현실은 그에 따르지 못하니 마음만 번잡해집니다. 무절제한 지출로 인한 자금 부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금 계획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사고 싶은 물건이 많아질 때입니다. 정작 필요한 곳에 쓰지 못하고 엉뚱한 곳에 지출해 후회하는 운입니다. 다음은 직장, 직업 운입니다. 계획은 많은데 진행이 느릿느릿 진행이 됩니다. 미리 터트린 샴페인이 눈물로 돌아오게 됩니다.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의 성과를 보기 전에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할 일은 많은데 당장 시작하기에 망설여지는 일들만 놓여 있습니다. 계획만 잡지 말고 일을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역방향입니다. 많았던 계획들이 무산됩니다. 실행하기 어려운 것들이니 당연한 결과일 수 있죠. 현실에 맞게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기꾼과 협잡꾼, 그 중간에 놓여서 눈 막히고 귀 막히고 현실 감각을 잃은 채 손에 든 것을 빼앗기게 됩니다. 프로젝트에 무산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대했던 거래의 계약이 불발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연애운 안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도하기 전에 마음속으로만 연애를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짝사랑밖에 성공하지 않는 카드입니다. 실행은 없고 상상은 성공합니다. 그러기 전에 실패해도 움직여보는 것이 어떨까요? 계획은 많은데 연인과 이벤트 계획만 세우고 실행이 없습니다. 상대에게 식사 한번 하자고 하는 말이라도 꺼내보는 것이 어떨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행동이 부족한 연애, 말로만 약속한 선물, 이런 연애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역방향입니다. 자, 그동안 씌웠던 콩깍지가 벗겨지니 이제 마음의 갈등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솔로는 소개팅에 나가면 기대 이하의 사람을 만날 것 같습니다.
연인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기만의 상상의 연인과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연애의 환상이 벗겨지는 그런 때가 될 수 있으니 조금 더 연인에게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컵 7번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문해주신 모든 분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